반갑습니다. 2024학년도 3월 고2 학력평가 문학 이제 마지막 지문, 이제 고전소설 옥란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시 문학 작품이니까 우리 45번에 있는 보기, 자, 요거 먼저 읽어보고, 자, 그리고 지문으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옥란전에서 혼사는 가문 간 결합을 통해 가문의 명망을 높이는 중요한 수단이다. 자, 이렇게 제시한 걸로 봐서 이 글은 어떤 이 혼사가 어떤 사건의 어떤 중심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따라서 주인공 가문은 가문의 명망이 떨어질 가능성을 이유로 늑혼을 거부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 늑혼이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강제적으로 결혼하는 거를 늑혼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마 그 누군가가 늑혼을 시도하는, 주인공 가문의 늑혼을 시도하는데, 그런데 이 주인공은 그 명망을 떨어질 이유로 늑혼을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럼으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하겠네요. 자, 이 과정에서 드러난 가문의 취약성은 가문의 위기를 초래합니다. 자, 그렇지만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은 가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위기에 적극적으로 저항한다. 자, 그러니까 옥란전이니까 아마 주인공이 옥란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그 옥란은 자신의 가문의 일원으로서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인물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자, 우리 지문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자, 우리 앞부분의 줄거리부터 꼼꼼하게 읽어 나가야 되겠죠? 네, 당나라 때 한림학사가 된 장사운은 옥란과 옥계라는 두 딸이 있었는데, 자, 여기서 한림학사가 된 이 장사운, 자, 여기는 옥란이라는 딸과 옥계라는 두 딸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장사운은 이 집안의 가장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옥란전이니까 이 옥란이 주인공이 되겠네요. 그죠? 여기는 옥계라는 여동생이 또 동생인지 언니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여기서는 그 옥계라는 딸이 있습니다. 이중 옥란을 송시랑의 아들과 정혼시킨다. 자, 그러니까 옥란은 이 송시랑의 아들, 그러니까 이미 정혼이란 말은 결혼을 약속을 한 걸 말합니다. 자, 그런데 권세를 잡고 있던 환관 강환은 이를 알고도 자신의 아들과 옥란을 강제로 혼인시키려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강제로 혼인시킨다, 이 말이 늑혼을 말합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환관, 강환 이 사람이 이제 적대적 인물이 되겠네요. 부정적 인물이 되겠네요. 자, 이 사이에서 어떤 갈등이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문 본문으로 들어갈 건데, 우리가 고전소설이 좀 어려운 이유는 좀 용어가 좀 익숙치 않아서 그렇죠. 그리고 같은 인물인데도 계속 다른 호칭을 쓰기 때문에 이게 누가 누군지 막 헷갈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좀 유의하면서 같이 읽어봅시다. 그리고 이런 고전소설도 결국은 여러 작품들을 공부하다 보면 계속 좀 구성 자체가 비슷한 경우도 있고, 이제 용어도 계속 유사한 용어들이 자주 나오니까 아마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충분히 그런 부분은 해결이 될 겁니다. 자, 장학사가 바로 장사운이죠. 한림학사가 된 장사운이겠네요. 자, 장학사가 강환이 권신이라. 자, 강환 부정적 인물이었고 환관을 말하죠. 여기서 권신은 권력을 가진 신하를 말합니다. 권력, 그냥 권력자를 말하죠. 자, 독한 마음을 먹을 것을 염려하여 외면으로 말하기를, 그러니까 다른 뜻으로 돌려서 말하기를 이 말이겠죠. 하방 천한 출생에게 대황문족이 구혼을 하니, 자, 여기서 대황문족, 이게 아마 높은 신분을 얘기하는 거겠죠. 황제의 어떤 문벌, 약간 이런 게 되겠죠. 이게 강환을 말할 겁니다. 그 강환이 천한 출생, 이 천한 출생은 장학사 자신을 이렇게 낮추어서 겸손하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구혼을 하니 감히 감당하지 못하여 허락치 못하오며 또 이전에 송시랑과 선약하였으니 이 역시 못할 일이옵니다 라고 하면서 거절의 뜻을 밝히는 거죠. 그죠? 나름대로 둘러서 거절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강환이 그 말을 듣고 크게 노하여 저는 여기서 저는 본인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저는 너는 이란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장학사를 말한 거죠. 서촉의 천한 출생이면서, 이제 지금 이 천한 출생이면서 이게 바로 가문의 취약성이 되는 거죠. 우리 보기 45번 보기에 보면 늑혼을 거부하는 과정에서 가문의 취약성이 그 이제 가문의 위기를 초래한다고 했는데, 자, 요 부분이 가문의 취약성이 될 겁니다. 천행으로 등과했으면 하늘의 운으로 등과란 말은 이제 한림학사가 됐다. 과거에 통과했다 이 말입니다. 남을 환관이라고 업신여기도다. 그러니까 지금 장학사는 환관이라고 업신여기지 않았지만 지금 강환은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게 좀 골탕 먹이기 위한 어떤 복수를 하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저의 생사 내게 맡겼거든. 내 말을 어찌 멀리하리요. 자, 소위 송시랑을 먼저 처치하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강환은 권신이기 때문에 요 장학사의 생사, 그러니까 장학사를 되게 뭐 살리고 죽이고 또는 뭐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이 송시랑, 이제 우리 옥란과 정혼을 한 이 송시랑 시랑에게 먼저 본때를 보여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걸로 봐서 강환 역시 부정적 인물임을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죠. 자, 하고 즉시 탑전에 들어가 천자에게 참소하여 송시랑을 의금부 신문에 붙이니 라고 했는데, 뭐 의금부라는 거는 지금으로 따지면 뭐 경찰서 이런 거가 뭐 되겠죠. 그냥 하여튼 그 예전에 이제 중죄인들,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을 신문하는 곳입니다. 부친이 송시랑이 너무 당황하여 어찌할 줄을 모르고 옥중에 내려가 장학사에게 기별하니 학사가 바삐 나와 손을 잡고 시랑에게 일러 말하기를. 그러니까 지금 송시랑은 이제 옥에 갇혔고요. 이제 그래서 옥중에서 장학사한테 이제 그 연락을 취해서 장학사가 그 면회를 온 장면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장학사가 말합니다. 시랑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로 그러하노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 늑혼을 거부했기 때문에, 내가 거부했기 때문에 지금 송시랑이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고 전후 사정을 말하니 시랑이 말하기를, 자, 학사 요량대로 하려니와 나는 죽어도 약속을 변경할 뜻은 없다. 자, 지금 죽더라도, 그죠? 죽더라도 이 옥란과 자신의 아들의 결혼, 정혼을 파기할 생각도 없고, 이렇게 전후 사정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 환관, 강환의 어떤 계략임을 알게 된 거죠. 자, 거기에 굽히지 않겠다. 이게 권력자 앞에 이렇게 맞선다 일만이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그 송시랑 어떤 성격임을 알 수 있다. 되게 지조 있는, 되게 의지적이고 되게 지조 있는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송시랑의 말을 통해서 드러났으니까 간접적 제시가 되겠죠. 하고 옥으로 내려가니 학사 시랑을 위로하며 명백한 상소를 지어 걸문에 들어갔다. 광환이 그 사연을 알고자 하여 금호랑을 분부하여, 그러니까 금호랑은 이제 강환의 어떤 부하가 될 겁니다. 이게 분부하여 북지옥에 가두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학사가, 그러니까 장학사가 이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상소문을 지어서 보냅니다. 그죠? 이 상소를, 이거는 당연히 황제에게 보내겠죠. 그런데 이거를 중간에 강환이 알고 이 상소를 중간에 가로치게 된 거예요. 가로채고 오히려 장학사를 북지옥, 옥에 가두게 된 겁니다.
이게 북지옥은 지옥이란 말이 아니고 이제 감옥에 가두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학사 원망스러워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말하기를 나의 죄는 과거가 원수로다. 자, 여기서 이 과거라는 거는 과거 시험이 아니고 바로 자신의 출생을 말하는 거죠. 천한 출생. 타양 일이 이렇게 되니 가련하다. 소인에게 잡힌 바, 여기서 소인은 환관 강환을 말하겠죠. 그 강환에게 잡힌 바 되어 진실을 밝힐 길 전혀 없으니 객지의 귀신이 된단 말인가. 가련하다. 옥란 형제를 세상에 없는 귀한 보물같이 길러내어, 자신의 딸을 말하죠. 자신의 딸인데 이게 옥란 형제는 옥란과 옥계입니다. 사실은 뭐 자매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형제라고 표현을 하네요. 옛날에는 뭐 자매, 남매, 뭐 형제 이거 구분 없이 썼던 것 같아요. 귀한 보물같이 길러내어 명문 거족에 구혼하려다가 천행으로 하남 땅 송시란과 혼인을 약속하였더니 원수놈 강환이 나를 깔보고 천한 출생이라 여겨 구혼하여 이 지경이 되니 내 앞으로 옥귀신이 될지언정 옥 같은 옥란을 환관놈에게 보내리요. 지금 이 환관을 그냥 강환을 환관놈이라고 표현함으로써 이 상당한 적대감을 드러내고 있죠. 보내리요. 저 애들에게도 편지도 통할 수 없으니 갈 수 없는 기이한 변란을 어떻게 전하겠는가 라고 하면서 이 안타까운 심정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하고 나중에도 추가로 변론할 길이 없더라. 그러니까 지금 북지옥에 가둬서 변론할 길이 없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황제에게까지 요 사정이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강환이 학사의 뜻이 변치 아니할 줄 알고 흉계를 내어 장사운의 가짜 편지를 만들어 옥란을 데려다 늑혼하리라. 그러니까 이 장사운의 필체를 흉내내서 가짜 편지를 만들어서 지금 강제로 결혼시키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 계략을 꾸미는 걸로 봐서 이 강환은 상당히 교활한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자, 강환의 교활한 성격을 여기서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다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겁니다. 자, 하고 사관이 나가 사운의 행장을 열어보니, 그러니까 여기서 사운은 이제 앞에서 말한 장한림, 장학사, 맞죠? 장사운이 됩니다. 자, 행장을 열어보니 하나의 필각과 수지가 있어 자세히 살펴보니 그 딸의 이름이라.
뭐 여기서 필갑은 붓 같은 거를 넣어두는 어떤 그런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우리 말하는 그 뭐라고 하죠? 그런 필통 같은 게 될 거고, 수지는 뭐 손으로 쓴 글, 뭐 글이 써 있는 뭐 글, 뭐 그 정도가 되겠죠. 이제 그 딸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자, 이별 시의 한 말과 지금은 글귀가 다수 지은 글씨가 글귀가 다수 있는지라 가지고 돌아와 그 연유를 엮어 편지하되 슬프다 지옥의 기옥에 갇힌 장학사 어찌할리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겁니다. 지금 강한의 부하가 이 장사운의 어떤 짐을 열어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 편지 같은 것들이 있었던 거죠. 자, 그 안에 이제 옥란의 이름도 있고, 그 서울로 그냥 자기 집에 있다가 장학사가 서울로, 서울 또는 이제 뭐 그런 거기 되겠죠. 수도로 올라오게 되면서 이별할 때 서로 한 말들과 그 다음에 다양한 글들이 쓰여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말투나 필체를 흉내내서 이제 가짜 편지를 옥란에게 쓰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슬프다, 기옥에 갇힌 장학사 어찌 알리오 라고 하는 요 부분, 우리 고전 소설에서 좀 특징적으로 나오는 거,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우리 서술자가 자신의 목소리를 직접 드러내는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하죠. 또는 거의 유사하게 편집자적 논평, 거의 같은 말로 씁니다. 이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자, 강환이 장사운의 편지를 만들어 황문 위졸, 그 부하들 수십을 명하여 옥교자를 가지고, 자, 옥교자는 우리 그런 게 되는 거죠. 그 가마를 말합니다. 되게 뭐 옥교자, 옥으로 된 교자니까 어떤 되게 화려한 가마를 얘기합니다. 를 가지고 장사운 집으로 보내고자 하는 이때 옥란 형제는 부친을, 이 부친이 이제 뭐 장사운이죠. 먼 황성에 보내고 밤낮으로 소식을 기다리더라. 이때 황성에서 오는 하인 수십 명이 집으로 돌아와 편지를 전하거든. 자, 여기서 이 편지 누가 쓴 겁니까? 그렇죠? 장사운이 쓴 편지가 아니고 강환이 꾸며낸 편지죠. 꾸며낸 편지로서 강환의 계략이 되는 겁니다. 전하거늘 옥란 형제 급히 받아 뜯어보니 편지에 이르기를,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옥란아, 옥계야, 너희 형제 잘 있느냐? 너희 본지 1년이 넘어가니 침석간이라도 잊은 적이 없다. 그러니까 잠을 잘 때도 잊은 적이 없다. 아비는 천행으로 이름을 근방에 참여하여 한림학사로 출석하니, 그러니까 되게 뭐 그 좋은데 이게 등가를 하니 이 말이죠. 천은이 망극하다. 너희 현숙함이 경성에 자자하여 명문 거족들이 구혼하는 자가 무수한데 그중 높은 가세와 출중한 사람을 구하여, 이게 스스로 이게 강환의 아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정혼하였으니 너희 사촌 영진과 함께 올라오라. 자, 나는 자리를 비우지 못하여 못 내려가니 부디 빨리 와서 아비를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라 라고 편지를 해서 이제 늑혼을 시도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거는 전부 다 강환이 꾸며낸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했더라. 자, 옥란 형제가 편지를 본 후에 영진을 불러, 영진은 이제 옥란의 사촌이 됩니다. 그죠? 이 영진은 남자입니다. 불러 길을 차려 떠나는데 4, 5일 만에 하간부에 들어 어떤 곳을 정한 후에 잠을 이루었는데 비몽사몽간에 학사, 이 장사운을 말하죠. 자기 아버지를 말합니다. 학사가 목에 칼을 쓰고 들어오며 옥란의 손을 잡고 통곡하며, 자, 여기서 칼은 우리 그런 거죠. 우리 옛날에 그 벌 감옥에 갇힐 때 이런 나무 칼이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쓰는 걸 말합니다. 우리 벌 받을 때 쓰는 겁니다. 통곡하며 이 일을 어찌 알고 왔느냐? 나는 이리하여 지금 북지옥에 갇혀 죽을 날이 멀지 아니하다. 가련하다. 너희 형제를 언제 다시 볼까? 소인의 흉계로, 강환을 말하죠. 너를 데려오니 만일 올라오면 헤아릴 수 없는 욕을 볼 것이니 어떻게 하더라도 도피하여 강포지옥을 면하라. 강포지옥, 되게 험악한 지옥의 상황을 말하는 거죠. 와도 나를 볼 길이 없을 것이니 하남 땅 송시랑의 집에 가서 의탁해라. 자, 송시랑 우리 앞에서도 나왔지만 우리 옥란이 정혼한 집을 얘기합니다. 자, 이 송시랑은 믿을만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와 매우 친한 친구의 집이라. 그 위에는 갈 곳이 없으니 부디 찾아가라 라고 지금 꿈속에 나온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제 꿈속에 이런 표현들이 실제 상황을 얘기해주는 표현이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개 정리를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이제 고전 소설에서 이 꿈의 기능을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전 소설에서는 꿈이라는 소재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데, 자, 그 꿈의 기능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먼저 첫 번째, 우리 그런 거 있죠. 꿈을 등장시킴으로써 그 사이에 그 환몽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꿈 이전과 꿈 속과 꿈 바깥을 이렇게 구분지어서 쓰는 우리 몽짜륙의 소설이라든가 구운몽 같은 그런 소설들이 나오죠. 그래서 꿈의 기능 첫 번째는 환몽 구조.
만들어준다는 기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래의 일을 암시하는 기능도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미래에 벌어질 위기, 주인공이 맞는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탈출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꿈을 통해서 진실이 밝혀지는 어떤 그런 뭐 그렇게 하는 역할도 있고요, 꿈이. 그리고 뭐 네 번째, 다양합니다. 뭐 내 꿈을 통해서 내적 갈등이 해소되는 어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이 꿈을 통해서 소망이 실현되는 거죠. 자, 이렇게 꿈은 어떤 고전소설에서 다양한 어떤 기능을 가지는데, 자, 그러면 우리 옥란전에 여기에 나오는 옥란전 여기 나오는 꿈의 기능은 어떤 쪽에 가깝다? 바로 이쪽 3번 쪽이 가깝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그 편지의 내용이 좀 뭔가 거짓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품게 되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볼까요? 하거늘 옥란이 놀라서 잠을 깨니 심신이 혼란하여 옥개와 영진을 깨워 이르되 괴상하도다. 이게 뭐 옥란이 한 말이겠죠. 또는 옥란이 한 얘기를 듣고 이제 난 반응이겠죠. 자, 그러면서 영진이 말합니다. 어이할까? 세 명이 도모하여, 여기서 세 명은 옥란, 옥개, 영진이 되는 거죠. 사촌. 도모하여 올라가 상황이나 알고 만일 대인이, 자, 이 대인이 누구다? 이 대인이 그 장사운이 되는 거죠. 우리 옥란 옥개의 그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자, 채수 중에 계시거늘, 채수란 말은 이제 옥에 갇혀 있다는 뜻이겠죠. 옛날 한나라 제영의 뜻을 받아. 자, 이 제영은 밑에 어휘풀이에도 나와 있지만 어떤 효성이 지극했던 한나라 사람입니다. 뜻을 받아 구하여야 하되, 여기서 경성이 수천리요 남자 옷이 없으니, 그러니까 지금 옥란과 옥개가 이제 험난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자 옷을 입고 올라가기에는 너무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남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옥개가 이윽고 듣고 말하기를, 형아, 꿈속 일이라 믿지 못하겠지만 범상한 일이 아니라 형아 말이 옳으니 오라비와 옷을 바꾸어 입고 나는 연약하니 이대로 문 밖에 나가서는 각각 헤어져 가다가 경성 가서 서로 만나면. 자, 그러니까 여기서 오라비는 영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형아는 옥란이 되겠죠. 그러니까 옥란이 언니고 옥계가 동생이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옷을 바꿔 입고 본인은 이제 연약하니 헤어져서 가자. 자, 우리 대인의 신원을 알 것이고 서로 만나면 만일 함께 도주하다가 하인에게 잡히면 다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 자, 그래서 각기 이렇게 흩어져서 경성에서 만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옥란이 말하기를 너희 말이 옳다 하고 종남매가 옷을 바꿔 입으니, 종남매는 우리 사촌지간을 말합니다. 사촌남매 지간을 얘기하니까 여기서는 이제 옥란과 영진이 되겠죠. 자, 바꿔 입고 하인이 잠들 때를 엿보아 문을 가만히 열고 나갔는데 아직 밤중이라 성문이 닫혀 갈 길이 없었다. 이에 성의 담을 찾아 넘을 때 이제 그러니까 이런 장면, 성의 담을 이렇게 넘는 장면을 통해서 되게 의지적인 성격을 알 수 있죠. 이런 것도 가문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지적이고 되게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간접적으로 드러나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영진이 나중에 넘으려 하다가 숨은 졸이 알고 붙잡거늘 영진이 옥란 형제가 탄로날까 염려하여 남자라 밝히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지금 영진은 누구의 옷을 입고 있습니까? 그죠? 옥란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자 옷. 그러니까 밝히지 아니하고 잡히어 앉으니 시간이 지나 황문 위졸이 알고 성문에 바삐 와 보니 옥란이 혼자 있는지라 위졸이 크게 놀라 말하기를 낭자. 그러니까 지금 속고 있죠. 사실 이 낭자가 옥란인 줄 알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영진입니다. 어찌 이러는가? 우리가 장악사의 명을 받고 왔는데 이렇게 가면 소인들은 죽을 것이다. 배웅 오실 것인데 옥계 낭자는 어디 숨어 있는가? 자, 지금 위졸이, 물론 위졸은 이 상황을 정확하게 모른 채 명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옥란과 옥란 형제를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는 장면이죠. 영진이 생각하니 옥란의 종적이 탄로날까 하여 옥란인 척하며 말소리를 유순하게 하여 말하기를. 자, 그러니까 지금 되게 영진도 위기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자, 이렇게 옥란을 위해 희생하는 어떤 희생하는 장면이 보이죠? 자, 근데 이게 희생이 다 누구를 위해서? 어떤 가문을 위해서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밤에 어떠한 신인이 와서 일행을 잡아가기에 붙잡으려 하고 나오니 그냥 어떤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를 붙잡으려고 해서 도망갔다 이 말이죠. 그래서 되게 당황하면서 이렇게 도망을 갔는데 방황하던 차에 수문졸에 잡혀 이곳에 왔노라. 그래서 나는 결국 옥란과 옥계의 행방을 모른다 라고 거짓을 얘기하는 거죠. 자, 하니 영진의 모양이 옥란과 똑같은지라. 영진이 되게 뭐랄까 연기도 잘하고 좀 약간 덩치도 좀 작은 모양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우리 지문의 내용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45번부터 자, 문제를 한번 쭉 볼 건데, 일단 뭐 적절하지 않는 것 찾는 문제라서 그냥 쭉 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요 정답인 4번만 위주로 먼저 보죠. 자, 옥란 형제가 도주하다가 잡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몰래 성의 담을 넘은 것은 가문의 명망을 위해 늑혼에 저항하기 위해서겠군. 이거 그냥 보기의 내용만 보면 그럴싸해 보이죠. 그렇지만 성의 담을 넘은 거는 늑혼에 저항하기 위한 게 아니라 뭐를 위해서? 바로 자신의 아버지인 장학사를 구하기 위해서 또는 장학사의 소식을 알기 위해서. 그렇죠? 소식을 알기 위해서 성의 담을 넘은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옥란은 이 환관 강환이 늑혼을 시도하는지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뭐 사실 보니까 이 문제가 좀 오답률이 약간 높은 문제인 것 같은데 아마 제일 마지막에 있는 문제라서 좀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다른 선택지들을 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43번 한번 볼까요? 자, 역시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로서 나머지는 다 올바른 설명이고요. 자, 3번, 2번을 보면 장학사가 상소를 짓기 전에 강환은 장학사의 집으로 옥교자와 하인들을 보냈다라고 했는데 짓기 전이 아니고 지은 후죠. 상소를 지은 후에 그 상소를 강탈하고 장학사를 이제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이제 옥란에게 옥교자와 하인을 보낸 거죠. 그래서 2번이 틀린 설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와 B에 대한 설명인데, 자, 우리 A는 지금 강환이 거짓으로 꾸며내서 지금 빨리 경성으로 올라온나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고, B는 꿈속에서 이 장학사가 꿈에 나타나서 진실을 말해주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자, A를 통해 전달된 상황의 당위성, 상황의 당위성이 드러나지도 않을 뿐더러 이 상황의 당위성도 없을 뿐더러 B를 계기로 당위성이 강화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약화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A를 통해 전달된 인물에 대한 평가. 여기서는 강환에 대한 평가가 있었죠. 강환에 대해서 자, 이렇게 높은 가세와 출중한 사람을 구하여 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자, 그 평가가 B를 계기로 구체성을 확보한다가 아니죠. B를 계기로 거짓임이 밝혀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 A를 통해 전달된 상황에 대한 정보, 빨리 올라온나 결혼을 위해서. B를 계기로 신뢰성을 의심받게 된다. 그렇죠. 이게 거짓임을 알게 돼서 이제 도망가서 이제 장학사가 어떻게 됐는지 상황을 파악하려고 하는 장면이니까 3번이 올바른 설명이네요. 자, A를 통해 전달된 인물의 숨겨진 내력, 숨겨진 내력은 없었습니다. 자, 5번 A를 통해 전달된 인물 간의 갈등, 인물 간의 갈등도 없었죠. 그지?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이제 고전소설 옥란전까지 해서 우리 3월 학력평가 문학 작품을 다 살펴봤습니다. 자, 요거 한번 참고해서 공부를 하고, 혹시나 이제 강의를 듣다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나 선생님이 혹시 설명을 잘못한 부분 이 있는 것 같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기던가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